와, 분양 금액이 한 어느 정도 하죠?
분양 금액이 하나, 둘, 셋.
오! 오! 뭐야? 손으로 받아먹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유, 원래 내비가 한 시간 정도 찍혔었는데 막상 오니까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오, 진짜 고생하셨네요.
네.
저는 뭐 얼굴 나 상관없고요.
아, 아, 네네.
이게 다 쿤입니다.
아, 그렇구나. 와, 넌 진짜 이쁘다. 야, 애들이 성격이 좋네요.
예, 우리 집 고양이들이 붙임성이 다 되게 좋아요.
네, 와. 어, 귀엽다. 얘 진짜 호랑이 같이 생겼다.
저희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애들이 안 피하잖아요.
아, 어, 너도 이쁘게 생겼다. 어. 아, 그리고 저 친구가 쿤이요?
네, 이 친구가 메인쿤입니다.
와, 사자같이 생겼네요.
멋있어요. 잘생겼어요.
네. 어, 근데 메인쿤 중에서 좀 많이 작은 것 같네요.
어, 얘가 그 활동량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이 안 붙고 거의 지금 골격만 남아있는 그런 느낌?
아, 그런 느낌이에요?
네.
아, 근데 막상 일어서니까 덩치가 좀 있긴 하구나.
네, 그러니까 골격이 작은 친구는 아니에요. 아까 앉아있어갖고 약간 쪼만해 보였는데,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살 좀 붙고 하면은 겉으로 보기에도 엄청 커지는 거고, 그러니까 막상 걸어다닐 때 보면 그렇게 작진 않거든요.
저번에 봤던 메인쿤이 한, 이, 한 일 점 오 배만 했거든요.
그 메인쿤은 좀 과다하게 크긴 해요.
메인쿤도, 네.
<laughs>
아, 개체마다의 차이가 좀씩 있나 보네요, 아이들마다.
그리고 이게 그 옛날에 breeder님한테 드리는 말씀인데, 쿤이 크기를 너무 키우면 이제 유전병이라던가 이런 그 골격계 질환이라던가 이런 거 노출될 수 있어가지고 약간 그렇게 브리딩을 잘 안 하는 추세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적정 크기라는 게 존재하는 거예요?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여자인가요?
남자입니다.
남자예요?
그리고 쿤이가 아직 세, 그 세 살이 안 돼가지고 얘는 조금 더 커질 거예요.
네네. 음, 음. 메인쿤이 얘네들보다는 조금 더 소심한 것 같긴 하네요. 네, 얘네들 뭐 좀 사람 워낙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 이쁘다.
옛날에 다흑님이 찍었던 그 메인쿤 이렇게 들고 찍으셨던 그거 아닌가?
네네, 맞아요.
갈색 친구였나? 엄청 큰 친구?
네.
걔는 메인쿤 중에서도 진짜 크더라고요.
어, 어휴. 메인쿤이 콜링이 된다고 했죠?
아, 얘는 부름 와요.
네.
얘네들은 부름 안 오는데 두 마리, 두 마리는 메인쿤은 부름 와요.
네. 얘 둘 그냥 오는 것 같은데요?
<laughs> 우리 쿤이가 엄청 빠르거든요. 보여드릴까요?
어휴, 뭐, 속도도 빨라요?
속도가 어마어마해요. 노는 거 엄청 좋아해서 속도가 엄청 빠르고,
아, 세 살이면 뭐 활동성 한참 좋을 때니까요.
네. 등치에 맞지 않게 엄청 빠르거든요. 쿤?
그 설표였나? 걔가 사냥하는 것 같아요.
<laughs> 등치에 맞지 않게 되게 빠르지 않아요?
어, 아, 발바닥도 진짜 두껍다.
그러니까 아기 때 이미 이렇게 대형묘들은 이미 발바닥이 있다만 해요. 개도 그렇잖아요.
아, 네, 그쵸, 그쵸.
네.
뭐 케인코르소 이런 애들 새끼 때부터 막 왕발바닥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촬영하는 게 이제 저번에는 제가 이제 스핑크스 고양이는 얼마일까를 촬영했는데 오늘은 메인쿤 얼마일까를 촬영 중이거든요.
네. 네네.
이게 메인쿤의 단순 분양가만이 아니라 얘네들의 특징이랑 그리고 뭐 키우는데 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늘 그걸 이제 듣기 위해서 왔는데요. 메인쿤이 약간 좀 유전병 같은 것들이 좀 있나요?
메인쿤이 이제 다지증 있고 여섯 개 되는 거.
발가락이 더 많은 거. 네.
근데 여섯 개까지는 그걸 약간 뭐 잘못됐다고 하진 않는다고 해요. 그다음에 그 비대, 비대성 심근 그건가?
아.
비 무슨 M인가? 해가지고 심장이 커지는 병이 유전적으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다음에 다지증 같은 경우는 유전병으로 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다지증인 애들이 있는데 그것도 그냥 메인쿤 특성 중에 하나로 그냥 약간 받아들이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럼 심장 질환 같은 경우에는 이걸 예방이 좀 어렵잖아요, 그건 사실.
사실 그냥 어쩔 수 없이 약 먹이면 사후관리 잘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알고 있긴 해요.
그러면 그건 그 병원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나가겠네요.
사실 병원비는 뭐 원래 뭐 고양이나 개가 뭐라도 아프면은 <laughs> 사실 답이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네. 아.
사실 근데 메인쿤도 자연 발생 품종이라서 사실은 거의 이제 에이치씨엠이 메인인 것 같고 나머지는 크게 유전병에서는 막 엄청 많이 발현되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저도 몇 가지를 알아봤었는데 품종묘다 보니까 한국 문화 중 하나가 사지 마세요, 입양하세요가 좀 약간 그 슬로건으로 유명하다 보니까 품종묘들에 대해서 엄청 안 좋은 감정을 부-, 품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사실 메인쿤을 이제 촬영하겠다고 하니까 이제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 라인 브리딩 식으로 해서 엄청 큰 아이들을 점점 만들려고 하는 그런 사, 사, 사례도 있다고 했는데 품종묘 중에서는 되게 큰 문제 없이 키울 수 있는 고양이 중 하나라고 들었거든요.
음,
네.
실제로 이제 그 쿤이를 데려올 때도 그 부분에서 좀 알아봤는데 크기를 억지로 키우게 되면 그런 이제 문제 발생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요즘은 너무 크게 약간 브리딩하지 않는 추세라고 하고, 그다음에 저는 약간 어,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차피 이제 고양이를 내가 키우면 끝까지 키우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럴 거면 처음부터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를 키우는 게 좀 맞지 않나. 왜냐면 내가 좋아하고 애정하는 고양이에 어쨌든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거니까. 아직 얘네들도 지금 팔 년 넘게 키우고 있는데 늘 여전히 사랑스럽고 귀여운 친구들이거든요, 사실.
음.
우리 후레니 잘생겼어. 후레니 진짜 예쁘게 생겼어. 얘는 여자애거든요. 음, 진짜 예쁘게 생겼고 애교도 너무 많고 말도 엄청 많아요. 벵갈 특징이.
메인쿤은 근데 약간 그 덩치에서 조금 살짝 그 낯선 사람에 대해서 좀 경계를 하네요.
그쵸, 쿤이. 그래도 사실 오자마자 이렇게 놀고 하는 거 보면은 뭐 <laughs>
그쵸, 그쵸. 이 정도면 뭐 또 메인쿤이 덩치가 엄청 크긴 하지만은 또 지능이 높고 또 사교성이 좋다 들었거든요.
진짜 착해요.
네. 그럼 궁금한 게 메인쿤은 분양 금액이 한 어느 정도 하죠?
분양 금액이 쿤이가 지금 삼 년 데려온 삼 년 됐는데 당시 이백오십 줬던 것 같고요.
아.
수컷이 조금 더 분양가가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래도 크기가 좀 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분양받은 곳에선 이백오십 주고 왔는데 이렇게 막 다른 데서는 삼백오십 막 부르는 데도 있다고 하고.
다만 이제 분양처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공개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것까지 공개를 하면은 제가 아주 그냥 가루가 될 정도로 이제 두들, 네, 두들겨 맞기 때문에.
그죠, 큰일 날 수 있어요.
네.
<laughs>
그래서 뭐 제가 전 지금 품종묘를 입양해라, 뭐 유기묘를 입양해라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메인쿤이라는 종 자체에 대해서의 오해가, 사람들이 품종묘 자체는 무조건 아프다, 질병이 걸릴 것이다, 애들이 막 뭐 불쌍하다 막 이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사실 메인쿤이라는 종 자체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는 종이 아니고 너무 그 품종묘 자체를 이상하게 막 비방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좀 아쉬웠을 따름입니다. 근데 메인쿤이 덩치가 크다 보니까 뭔가 관리비라던가 이런 것들은 그래도 확실히 다른 고양이보다는 조금 더 들어가긴 하겠네요.
네. 일단은 큰 고양이는 큰 책임이 따른다고 당연히 모래도 더 많이 쓰고 밥도 얘네 두 마리 합친 거보다 더 많이 먹고 얘가. 일단 가장 큰 거는요, 일단 집이 보시면 이제 아파트잖아요. 실제로 그냥 제가 원룸만 살아도 되는데 이제 아파트 렌트 비용 생각하면은 기본적으로 몇십만 원 이상 더 사실은 들어가는 거고, 그다음에 메인쿤 같은 경우는 털이 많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여름에 항상 에어컨을 좀 틀어주는 편이에요.
네네.
얘가 더워해요.
아, 전기세.
네, 전기요금 좀 많이 나오고 통상적으로 따졌을 때 지금 저희 집 고양이 세 마리 키우는데 한 달에 한 그러니까 백 이상씩은 이렇게 암묵적 비용까지 포함해서 들어간다고 봐야 되지 않나 생각하거든요.
아, 하긴 고양이 키우는 것도 사실 돈이 은근히 나갑니다. 사람들 고양이들이 막 사고 안 치고 막 얌전하고 막 이래서 막 키우기 좋다 이러는데 생각보다 병원비도 짜잘짜잘하게 들어가지, 간식값에다가 네, 장난감에다가 이런 것들 하면은.
이거는 좀 <laughs> 저 메인쿤이 보면은요, 일단 꼬리에 털이 엄청 많고요.
네. 어.
엄청 풍성하고 귀 양쪽 끝에 보면은 털이 이렇게 뾰족 올라와 있어요.
아, 네, 그죠. 그 귀 끝편.
네, 저게 메인쿤의 특징 중에 하나고, 여기 그 미끄럼 방지 매트가 깔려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발에 보면 털 있죠, 털.
음. 네네.
요것도 메인쿤의 특징이에요.
아, 발털이요?
네, 저 발털.
어, 고양이나 강아지는 개인 간의 이제 금전을 통한 분양이 안 되는 거죠?
네, 개인 분양 막혔습니다. 몇 년 전쯤인가 막혔어요.
아, 얘 무게가 몇 킬로 정도 나가죠? 와, 발바닥 대박.
얘도 한 칠, 팔 킬로그램쯤 될 것 같은데요, 느낌이?
음, 발이 진짜 크다. 어, 발 만져도 뭐 별로 저항을 안 하네요.
음. 네, 착해요.
우와, 뜨끈해.
<laughs>
오, 발이 왜 이렇게 따뜻해요? 아, 이래서 얘가 에어컨이 필요한 거구나. 이게 체온이, 네, 저 일반 고양이들 만질 때하고 다른 게 이게 진짜 뜨끈뜨끈하네요.
네, 높아요.
어,
그러니까 제가 집 밖에 나가도 에어컨 켜야 되는 거예요. 여름에 더우니까.
음, 와.
드는 거 잘 들어야 돼갖고. <laughs>
네. 어, 이렇게 되면은 애가 덩치가 진짜 엄, 엄청나 보이네. 잠시만요. 메인쿤, 쿤아.
그나 미안해. 쿤? 저기 한번 가줄래?
아, 확실히 크네요. 애가 말라서 그렇구나.
네, 길어요.
근데 고양이들은 한 다섯 살, 여섯 살 넘어가면 그때부터 갑자기 막 아랫배 처지고 하잖아요.
이게 그 얘가 이거 아랫배기도 한데 그냥 벵갈 고양이 특징인데 저게 점프할 때 도와주는 거거든요. 배냇주머니인가? 라고 부르는 건데.
아, 충격 방지 패드예요?
네, 충격 방지 패드 같은 약간 쇼바 같은 느낌?
아, 어.
뭐 왜? 뭐 왜? 왜? 놀 거야? 같이 놀 거야?
어, 내가 장난으로 톡톡 쳐도 이게 뭐 퍽퍽 소리가 나긴 하네요.
얘가 작정하고 힘주면은 못 막아요.
아.
그래서 종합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메인쿤은 사실 분양 금액이 저렴한 고양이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사육을 함에 있어서도 이제 다른 고양이들보다 체격이 큰 만큼 공간도 더 많이 필요하고 관리비도 많이 들어가긴 하지만은 이제 메인쿤이라는 종 자체가 되게 유전적으로 엄청 약한 종은 또 아니고 사람과 친밀도가 높은 그런 온순한 고양이거든요. 메인쿤에 대한 오해를 많이 풀었으면 좋겠고 품종 고양이 자체에 대한 그런 안 좋은 인식들이 많이 없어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희 집 애들이 나름 좀 인지도가 있어요. 동물농장, 뭐 애니멀바 이런 데 많이 나와가지고.
유튜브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과자. 아, 과자 먹자 우리. 하나, 둘, 셋.
오! 오! 뭐야? 손으로 받아먹은 거예요? 우와, 어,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오, 밖에 뭐 길가에다 풀어놓고 매미사냥 같은 거 많이 했나요?
아니, 그런 적은 없는데.
네, 어. 어, 근데 좋은데 애들이 막 뺏어먹고 이러진 않네요.
언니 하나 먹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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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손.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네.
자, 간다. 하나, 둘, 셋. 아이고, 실수했네. 하나, 둘, 셋.
우와, 어, 신기해.
<laughs> 떨어뜨렸어, 떨어뜨렸어.
어. 와, 발톱 대박이다. 어, 뭐, 뭐야, 아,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 건가 보네요.
네, 잘라, 잘렸어요.
아, 아, 그리고 여기 유튜브하고 인스타그램도 하고 계시니까 링크는 제가 여기 이제 하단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는 저한테 한번 남겨주시면은 같이 올리도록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또 오늘은 우리 귀여운 벵갈 고양이하고 메인쿤을 촬영했고, 저는 이제 그만 출근하도록 할게요. 아, 너무 이뻐. 아, 가볼게. 안녕. 뿌이. 야, 이, 이가, 어, 미안하다.